정지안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쌤 얘기 잠깐 해볼게요. 열일곱 살 때 영어 찐따였어. 근데 그랬던 쌤이 다행히도 다른 걸 통해서 국어 영문과에 입학을 하게 됩니다. 열일곱 살 때 영어 찐따였어. 입학하고 나서도 하, 약간 이렇게 누가 오 영문과 막 이러면은 뭐 이렇게 되는 거야. 근데 뭔지 알아요, 여러분? 그렇게 부르거든. 국어 영문과입니다. 그치? 자, 과학에서 중요한 건 한 다음에 여러분 부사 있잖아. 강조를 얘기하고 싶은 부사는 다 지워도 돼요. 그렇지 않겠어요, 얘들아? 반드시 여러분 다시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목표 설정. 이 목표는 구체적인 내가 이 학교를 가겠다 이게 아니어도 좋다. 그치? 자, 안녕.